안녕하세요. bookclub입니다. 오늘은 제가 어제 밤새워 읽었던 책 생에 감사해 김혜자님의 책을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책에는 여든까지 삶을 살아낸 한 성공한 여배우의 인생이 들어있습니다. 이 여성은 부잣집에서 태어났지만 그 아버지는 어느 날 갑자기 배다른 남동생을 집에 데리고 오는 아버지입니다. 그리고 그 아픔으로 인해 진짜, 진짜 남동생은 마음의 병을 얻고 어느 날 한강으로 뛰어듭니다. 무난한 남자를 만나 결혼했지만 어느 날 결혼도 출산도 감당하지 못해 우울증이 찾아옵니다. 이 여성은 그렇게 성공한 배우가 되었음에도 자신이 평생 죽고 싶은 순간들이 많았음을 담담하게 고백합니다. 배우로서 성공했지만 남편을 온전히 사랑해주지는 못했습니다. 그래서인지 남편은 췌장암에 걸려 일찍 여자의 곁을 떠납니다. 좋은 사람을 만나 사랑받았지만 정작 자신은 일에 빠져 그 남자를 온전히 사랑해주지 못했음을 후회합니다. 그렇지만 자신의 일에 있어서만큼은 품위를 지키고 최선을 다한 한 여자의 인생이 이 책에 담겨 있습니다. 제가 이 책을 읽으면서 인상 깊었던 구절을 적어둔 노트를 읽고 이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나는 신이 모든 인간 각자에게 한 가지씩의 재능을 꼭 심어주신다고 생각합니다. 그것으로 힘들고 고통스러운 인생을 헤쳐가라고. 또한 신은 때맞추어 우리를 도와줄 사람을 곁에 배치해 주십니다. 사랑받은 기억이죠. 살다 보니 가장 아름다웠던 순간도 가슴 아팠던 순간도 다 소중하게 모여서 기억이 돼요. 뇌가 쪼그라들어도 우리는 사랑하고 사랑받은 기억으로 살아갑니다. 꿈을 이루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그 꿈을 향해 자신을 믿고 걸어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꿈은 언젠가는 이루어집니다. 누구한테 말하지 않아도 간절히 바라면 현실로 이루어집니다. 대단하지 않은 하루가 지나고 또 별거 아닌 하루가 온다 해도 인생은 살 가치가 있습니다. 삶이 한낱 꿈에 불과하다, 불과할지라도 그래도 살아서 좋다는 것을, 이 세상에 태어나 우리는 삶을 누릴 자격이 있다는 것을, 이 세상에 태어난 이상 우리는 삶을 누릴 자격이 있다는 것을. 내 삶은 때론 불행했고 때론 행복했습니다. 삶이 한낱 꿈에 불과하다지만 그래도 살아서 좋았습니다. 새벽에 쨍한 차가운 공기, 꽃이 피기 전 부는 달큰한 바람, 해질 무렵 우러나는 노을의 냄새, 어느 하루 눈부시지 않는 날이 없었습니다. 지금 삶이 힘든 당신, 이 세상에 태어난 이상 당신은 이 모든 걸 매일 누릴 자격이 있습니다. 대단하지 않은 하루가 지나고 또 별거 아닌 하루가 온다 해도 인생은 살 가치가 있습니다. 후회만 가득한 과거와 불안하기만 한 미래 때문에 지금을 망치지 마세요. 오늘을 살아가세요. 눈이 부시게. 당신은 그럴 자격이 있습니다. 나는 단 한 번도 김혜자가 다른 사람의 험담하는 걸 들은 적이 없다. 혀에 가시가 잔뜩 돋아나 있는 내가 간혹 쓴소리를 지껄여도 김혜자는 그냥 담담히 웃을 뿐이다. 낙타는 무겁다, 힘들다, 불평하지 않습니다. 주인이 나에게 적당한 짐을 실어준다는 것을 믿습니다. 나는 신이 나에게 시련을 주실 때도 있지만 나에게, 나에게 꼭 필요한 것을 주신다고 믿습니다. 간혹 내가 너무 느슨하게 있으면 내 정신을 깨우는 일을 주십니다. 신은 어떻게 이토록 나를 적절하게 매니지먼트 하실까요? 작품을 고를 때도 내가 감당할 수 있는 것, 내가 잘할 수 있는, 내가 잘할 수 있을 것 같은 것을 선택했습니다. <clears throat> 좋은지 나쁜지 누가 아는가 라는 말은 삶의 진리인 것 같습니다. 지나가 보니 신이 나를 위해 어쩌면 그렇게 예비해 두었을까 싶습니다. 내일 일은 내일 생각할 거야. 어떤 사람은 떠났어도 아주 떠나지 않습니다. 어떤 사람은 짧게 만나도 그 인상과 향기에 대한 기억이 오래갑니다. 누구도 나를 함부로 할 순 없어. 그럴 권리는 아무도 없는 거란다. 그건 죄야. 저는 제가 잘 못할 것 같은 역은 맡지 않았습니다. 나에게 연기는 직업이 아니라 삶이며 모든 것입니다. 모든 것을 걸어야 합니다. 그런 마음을 품고서 해야 합니다. 사람들은 내가 많은 사람을 용서하고 품었을 것이라 생각하지만 나한테 용서를 빌 만큼 잘못한 사람이 없습니다. 내가 못한 일들이 훨씬 더 많습니다. 인간에게든 신에게든 내가 다 용서를 빌어야 합니다.
삶은 고통의 연속이며 아무도 비켜나가지 못합니다. 마음을 바꾸면 불평할 게 없습니다. 다 감사한 일 뿐입니다. 어느 날 정해진 답은 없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아무것도 허투루 할 수가 없습니다. 마치는 날까지 나의 삶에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사는 것 외에 다른 해답이 없습니다. 매일매일 처음 보는 것처럼 세상을 바라봐야 합니다. 삶은 선물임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잠시 빌린 우리의 삶, 많은 일들이 일어난다 해도 눈부시게 아름다운 삶입니다. 삶에는 사는 것 외에 다른 해답이 없는 것 같아요.